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팩트의 곽쌤입니다. 13강 분자식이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풀기에 앞서 선생님하고 화학식이 무엇인가, 분자식이 무엇인가 몇 가지를 알아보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학식이라는 것은 물질을 이루는 성분 원소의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하여 그 물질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학식 중에 분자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한 예로 선생님이 아세트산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세트산은 화학식 중에 시성식이라는 게 있고요, 분자식이라는 게 있고 또 실험식이라고 있습니다. 화학식은 여러 종류죠. 시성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시성식은 그 물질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는 그 특별한 작용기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딱 보면 아, 이것은 산이다, 이것은 염기다, 이렇게 알 수 있게 하는 것을 우리는 시성작용기라고 하고, 그 작용기를 나타낸 것이 바로 시성식입니다. 예를 들면 아세트산은 CH3COOH인데 이 COOH를 우리가 카복실기라 그러죠. 이게 있음으로 해서 산성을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딱 나타낸 것을 우리가 시성식이라고 하고요. 분자식은 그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나타낸 것이에요. 알파벳 순서로 나타나는데 C가 두 개 있지요. 두 번째 H가 4개 있고 산소가 2개 있습니다. 이것이 분자식입니다. 원소의 종류와 숫자를 나타낸 것. 실험식은 뭐냐면 이렇게 분자식에서 정수비로 나타낸 것이요. 각 원소의 개수를 정수비로 나타낸 것. 예를 들면 C2H4O2는 모두 2로 나눌 수 있지요. 그래서 CH2O 이렇게 나타낸 것이 바로 실험식입니다. 우리는 이걸 다 합쳐서 화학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종류가 분자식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우리가 분자식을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를 원소기호로 쓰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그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수를 원소기호의 오른쪽 아래에다가 조그맣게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 전체 분자의 수가 몇 개인지 그 화학식 앞에다가 나타내는 것. 이렇게 되면 분자식을 올바르게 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분자식이 나타내는 것. 아래에 있는 분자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세 개의 물 분자를 나타냈네요. 선생님은 이런 경우에는요, 이것을 그림을 그려놓고 풉니다. H2O는 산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두 개가 있는 이런 형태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요. HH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써놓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것도 똑같이 그려볼까요? 산소 그리고 수소 원자가 이렇게 두 개 있다. 자, 이것이 3H2O에 대한 그림이에요. 1번 전체 물 분자의 개수는 3개이다. 맞습니다. 어디에 있나요? 이 앞에 있는 요 3자가 각 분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맞았네요. 2번 분자식에 포함된 총 원자의 수는 9개이다. 한 분자당 3개씩인데 이것이 전체 3개가 있으니까 토탈 원자의 개수는 9개가 되겠죠. 이것도 맞고요. 세 번째, 물 분자 1개를 구성하는 원자의 수는 산소 1개에 수소가 2개니까 3개 맞습니다. 네 번째, 분자식에 포함된 전체 수소 원자의 수, 전체 수소 원자 수는 몇 개죠? 각 원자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3개가 아니네요. 6개가 정답입니다. 답은 4번이 틀렸었고요. 5번, 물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는 수소와 산소이다. 예, 맞는 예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답은 4번입니다. 다 되셨죠? 네, 핵심 정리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13강 핵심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분자식이 나타내는 것. 1번 화학식. 네, 화학식이라는 것은 물질을 이루는 성분 원소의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하여 물질을 표현한 것이다. 분자식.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무엇을 이루는, 분자를 이루는 바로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이다. 됐죠? 분자식을 나타내는 방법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습니다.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종류를 원소 기호로 쓴다. 전 시간에 얘기했었죠? 두 번째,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수를 원소기호의 오른쪽 아래 조그맣게 쓴다 했어요. 세 번째, 분자의 수는 화학식 앞에 숫자를 표시한다고 됐어요. 네, 더 내려가 볼까요? 분자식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아까 배웠던 3H2O는 말고 이번에는 두 분자의 암모니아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그림을 그려놓고 풀어라. 네, 이렇게 H, H, H 똑같은 그림을 그려놓고 그리면 네, 문제 풀 때 아주 요긴하다 했습니다. 자, 분자의 종류는 네, 암모니아입니다. 둘째, 분자의 수는 몇 개? 앞에 있는 숫자죠? 2개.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는 질소, N이 질소고요. Nitrogen, 그 다음에 수소, hydrogen. 다음, 분자 한 개를 이루는 원자의 수는 몇 개? 4개. 원자의 총 개수는 4개가 짜리가 2개니까 예, 8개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3강 수업 내용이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14강에 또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겠습니다.